제가 이번에 뮤직비디오 촬영하면서 꽤나 많은 도전을 해봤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이번에 약간 스포를 해드리자면 제가 높은 곳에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넘어지는 장면을 연출한다든지 네,
네. 네. 넘어지는 장면. 네.
맞습니다.
되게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보게 된 뮤비 촬영이었어서 그런 부분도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메이 씨가 일단 높은 곳에서 예, 낙하하는 네,
네.
네.
요런 장면들 네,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 예.
<laughs> 네. 네. 저도 하나 더 있습니다.
네네, 미나미 씨.
저는 이제 수록곡 녹음을 하는 당시에 이제 Going On이라는 세 번째 트랙인데요.
예. 네. 네.
그 노래를 할 때 이제 저희 제나 별명이 까옹이거든요.
예. 네. 네.
아, 맞아, 맞아.
네.
<laughs> 근데 이제 후렴을 살짝 들려드리면 오늘도 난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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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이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오버스럽게 조금 더 이렇게 과하게 <laughs> 하는데 그럴 때마다 까옹이로 들리는 거예요.
예. 네. 예. 예. 세게. 예. 네. 그렇네요. 아, 그럼 까옹이로 한번 불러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도 난 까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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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들렸습니다.
예, 까옹이로. <laughs> 우리 막내를 위한 곡이네요.
네.
이렇게 들으니까 막내를 위한 곡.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또 혹시 녹음 에피소드나 뮤직비디오 에피소드 있어요?
저도 있어요.
원희 씨, 네.
또 제가 딱 나이가 대학교 다닐 나이인데 또 대학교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었는데 저희가 첫 대학교 축제를 계명대학교에서 했거든요.
예. 네. 예. 네네.
근데 이번 뮤비 촬영을 계명대학교에서 해서 이제 멤버들이랑 같은 옷을 입고 이제 캠퍼스에서 막 찍으니까 뭔가 대학생이 된
예. 느낌이.
네.
기분?
<laughs>
그리고 첫 축제 장소에 그때 이제 많은 분들 잘 모를 때 또 그때 간 장소에서 이번에는 조금 더 알려진 상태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되신 거잖아요.
<laughs>
네.
네네.
네,
근데 뮤직비디오 그 대학교 장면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왕 얘기한 길에 원희 씨가 포인트 한번 좀 알려주세요. 앞서서 계속해서 그 손동작을 보긴 했는데, 자, 요렇게 양손을, 예, 손바닥을, 예, 하는 것도 있고 손을 또 뒤집어서 하는 안무도 있는데, 예, 설명 좀
오.
이게 저희가 반짝일래라는 가사가 나왔는데 이게 반짝반짝 거리는 표현을 이렇게 하잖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네네. 반짝일래.
그래서 이렇게 볼 옆에 붙여서 손가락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네네. 붙여서 반짝일래. 네. 네네. 하나 더 뭐예요? 아, 그래요.
하나는 이렇게 깜찍하게 곰돌이를 만들고 귀를 하나씩
예. 깜찍하게 주먹을 쥔 다음에 한 손씩 만들어줍니다. 자, 요거는, 예.
만들어주면 짝 반짝일래.
포인트 안무. 아,
네,
네.
반짝일래.
약간 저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약간 저희가 비누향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거품이 이렇게 터지는 느낌?
오,
좋다. 예, 버블버블 비누향.
인 것처럼. 네.
역시 춤에는 또 우리 미나미 씨가 표현이.
역시.
예, 알겠습니다.